안녕하세요. 행복한 미니어처입니다.
아니야, 나 안 해, 이제.
내 방송에서 하는 거잖아.
<laughs>
아니, 너 따가니?
안녕하세요. 행복한 소녀입니다.
자, 초콜릿 만들기
아, 잠깐만요. 저 오늘 말 안 할 거예요.
하지마.
목이 너무 아파서.
그거 하지마. 초콜릿 만들기 컨텐츠 시작! 아니, 왜 숟가락이 아프냐? 일단 물을 끓이고 있는데, 저희는요, 이 허쉬 초콜릿을 이렇게 두 개를 샀는데요. 이 몰드랑 허쉬 초콜릿이 맛있죠? 물도 끓이고 있습니다. 시간 잘 봐. 나 5분에서 이렇게 끝나가지고, 이렇게, 어? 지금 찍은 지 몇 분 됐어?
1분 28초.
5분에. 끝내.
아, 하고 있어봐. 내가 하나 실험을 좀 해볼 게 있어서. 아, 하고 있어.
뭐?
아, 이렇게 안 되는구나.
뭐야?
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하면은 거울을 비치잖아. 그럼 이거를 찍어볼래 했지. 응. 중간중간 틈틈이 미모 확인하고 가세요. 너도 하나의 방송인 BJ예요.
이런 만들기 하는 사람들 보고 BJ라니요. 그리고 전 유튜버입니다. BJ가 아니라.
아, 죄송해요. 물을 부었어요. 다 부었어요. 나 잇몸에서 피나.
응? 축하해. 잘 찍어, 일단.
아, 아프진 않은데 이상해. 응, 해.
물이 안 들어가게. 응. 엄청. 역시 초콜릿 단단하다.
많이 녹았죠?
말 안 하신다면서.
이제 멈출게요.
<clears throat> 내 카메라맨이 지금 핸드폰 하나 바빠가지고
네가 말을 안 했잖아. 내가 언제 해야 될지 어떻게 알아?
이렇게 다 녹아가는데
줘.
컷! 멈춰봐.
여러분, 거의 다 녹아가는데요. 물 들어가면 그 부분만 빼면 된대요.
아니 원래 들어가면 안 돼 아예. 응? 조심해서 해야 되는 건데 내가 조심성이 없어가지고 물이 들어간 거야.
봐봐요. 그릇이 개판됐잖아요. 벌써.
몇 분이야?
4분 36초. 지금도 멈췄어, 이것도. 다시 찍어야 돼.
이걸 이제 꺼낼 건데 어떻게 꺼낼까?
꺼내. 야지. 물 버려야 할 걸 가져와. 아니, 꺼내서 어디다 받쳐야 될 거 아니야.
응.
어디다 받칠 건데?
요토마테. 요토마테 구다사이. 하.